헐, 그래서 아, 꼴보기 싫어. 아, 부럽다, 야.
네?
안 먹어.
밥 먹었어?
아직 먹고 있어.
뭐 먹어?
족발. 응, 소맥.
술 있어? 어, 알았어, 갈게.
음.
얼굴 빨갛냐?
어?
왜 이렇게 얼굴 빨개?
이만큼밖에 안 먹었는데 빨갛네.
아, 여기 앉으라고 이렇게 해줬어? 이렇게 놔뒀어?
한 잔 주세요. 족발에 미친 남자? 족발미남이야? 족미남? 오. 아, 시원하다. 어? 반반족 아니었어?
반은 저기
애들 먹었어?
그 뭐야. 냉장고 이만큼 남았는데 줄까?
어?
맵더라 이거. 매운 족발.
이거?
응.
아,
아, 소스 매워지기 시작했어. 우리 대전에서는 족발 맛집 못 찾았잖아.
진짜 못 찾겠어.
아, 여기서 난 거 같아, 그지?
처음에 족발에 미쳤다고 그래서 장난인 줄 알았는데 이 남자 진짜 족발에 미친 남자예요. 이렇게 하면 음성 편집해가지고.
나오니까.
또 참새 방앗간에서
아, 다 사고 싶다. 다 사고 싶네. 헐, 940원. 언제까지야?
이건 못 참지.
29일까지.
사야지.
뭐 사야 돼? 하얀 뚜껑 사야 되냐?
당연하지.
하얀 뚜껑. 아, 이거 맛. 냉동 치고는 뭐 나쁘진 않은데 조금 질기다.
골뱅이?
응.
오.
아, 힘들다. 하나 남다.
아!
아, 쏘리.
아, 진짜. 방댕이 더럽게 크네, 진짜. 아, 방댕이 저렇게 크네. 아, 빨리 줘. 아, 더럽다, 야, 하지마.
야다 아니야, 야다?
응.
이때도 나는 행복하다고. 양배추 샐러드 케요네즈?
저거 여보침 아니야, 근데?
아니?
여보침 저거? 뭐야, 있잖아. 연예인 누가 있잖아. 응, 그거. 누구지? 바보 같아. 아니야, 무슨 있네.
이거 리마리오 아니야?
어버 그런 것 같은데?
그러네.
오자마자 그냥 풀어야 돼.
맛있다.
맛있게 잘 끓었네.
당연하지. CJ 건데.
어?
CJ 간 건데 당연하지.
아, 그래, 이거 하는 거 아니야?
내가 끓였지 끓이기는.
아니, 그러니까 양념도.
아, 배부르다. 힘들어서 그런 거지.
뭐해?
한 젓가락 먹은 거지. 먼저 먹어 빨리.
먹어, 먹어.
아, 빨리 먹어.
먹어. 아, 겨자물도 있었네.
먼저 먹어.
응.
고생하셨습니다.
아, 장수막걸리 오랜만에 먹으니까 좀 순한 것 같다.
장수야? 장수야? 이렇게
수염이 저렇게 길었는데 수염이 없네. 수염 안 되나?
뭐 그럴 수도 있.
내일 모레 쉰인데 그때는 좀 주름 어떡해?
주름이 너무 많아.
나는 마시잖아? 진짜 쩔었고 유명한 거 아침에는.
나 이제 나 못 먹어 이제. 나 잘래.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을 눌러주세요.